안녕하세요, 스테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위믹스 코인 상장 폐지 항소 기각 소식과 위믹스 달러 서비스 중단 관련 내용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플레이 브릿지에서 해킹 사고가 발생하였고 위믹스 재단은 이를 나흘 뒤인 삼월 사일에 공시하였습니다. 닥사 소속 거래소인 빗썸 코인원 코빗 고팍스는 위메이드가 코인 해킹 사건을 불성실하게 소명했다며 유해 지정 후 거래 지원을 종료하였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 재판부는 위메이드가 거래소를 상대로 낸 거래 지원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였습니다. 이에 위메이드는 기각 결정에 항고를 했고 금일 서울고등법원에서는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이는 거래소가 결정한 상장 폐지가 법률적으로 확정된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항고가 기각된 판결의 경우 단순한 사실 다툼으로는 대법원 상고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만약 위메이드 측에서 재항고를 한다고 해도 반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위믹스 달러 서비스 중단 소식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위믹스 달러 서비스를 중단하고 서클 유에스디씨 기반의 유에스디씨 로 전환한다는 내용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던 말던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된 순간 이미 의미가 없는 작업입니다. 현재 차트를 보면 항고 기각 소식에도 움직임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국내 투자자들에게서 해당 종목이 소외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